여러분, 저는 아침에 나올 때 비가 안 오길래 우산을 안 챙겼는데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어요. 진짜 나만 소나기 기간인 거 몰랐고 친구 집에 가는 길이라서 뻐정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어디 갔어?
못 죽는 거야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대체 못 죽는 건데.
고양이. 오늘은 친구 집에서 댄스 <laughs> 연습을 할 건데 여기 제 카메라 고프로가 있고 여기는 친구 카메라가 있는데 곧 설치가 될 예정일걸요?
응. 응. 응.
그리고 앞에는 귀여운 고양이.
어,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뭔가 바쁘네. 잠깐만.
너 혼자 바빠. 왜 너 혼자 바빠? 난 심심해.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 우리가 출 거는 트와이스의 알콜프리입니다. 하지만 둘 다 연습을 썩 많이 하지 않았다는 것이.
빙고!
<laughs> 이렇게 화면을 놓고 보고 할 거랍니다. 얼른 세팅해라! 세팅해라!
아, 더워. 이제 못 듣는데.
오늘 안에 뜯을 수 있죠?
됐어. 아,
이제 촬영 준비를 진짜 해봅시다. 저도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다 했고
실제는 뭔가?
치마로 친구도 다 했어요.
<laughs> 역광이야.
아, 역광! 역광!
이렇게 가야 돼.
역광이다.
보나야, 이렇게 와야 돼.
이제 해봅시다. 아, 역광!
<laughs> 역광이야.
역광!
이렇게 가야 돼.
역광이다.
보나야, 이렇게 와야 돼. 시작으로.
잘 나온다. 좋은데?
해놓고 잘 나온다고? 아, 잘 나오지, 이쁘게.
바닥을 세게 해서.
어, 그래, 좋아. 난 좋아해, 내가.
<laughs> 파일 꼭 넘겨라. <laughs> 파일 꼭 넘겨라.
아, 오케이.
예쁜 척하는 중이다.
오케이. 내가 편집하면서 넘길게.
선생님?
그저 웃어봅니다.
렌즈도 바꿨겠지. 보일까? 이거는 렌즈미 스칸디 올리브 원데이.
그냥 완전 보여. <laughs> 렌즈 정보를 공개하고. 이렇게. 어, 어.
어, 선명해. 쓸데없이. 쓸데없이 선명하게 나와.
안녕, 이제 꺼지겠다. 좀 이따가 충전시키고 다시 오겠습니다. 얘는?